인간은 원래 그런 동물이야. 어? 야, 니들 언제든 누키타시가 분기탑이라면서 내가 마린한테 옷 벗으라고 하는 게 이거는 이게 논란이야. 이게 논란이야. 너네들이 누키타시 분기탑이라고 하는 거는 괜찮고. 아, 이제 삼 분기도 이제 구월이 다 됐어요. 진짜 시간이 너무 빠릅니다. 어, 중간 평가를 원래 조금 일찍 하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제 와서 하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제가 본 것들만 지금 위에 올려놨습니다. 어, 뭐 기카이도 넣어놓긴 했는데 뭐 그렇게 디테일하게 얘기는 안 할 거예요. 딱 요 정도는 제가 아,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해도 될 것 같다, 이런 애니들이고요. 뭐 제가 언급을 안 한다고 해가지고 재미가 없다든지 뭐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그냥 제가 안 본 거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하차한 애니들도 몇 개 있고요. 일단은 맨 위에 강추. 강추는 말 그대로 강력 추천한다. 추천은 나쁘지 않다. 재밌다. 볼만하다. 무난은 말 그대로 무난한 거고요. 볼 거 없으면은 볼 거 없으면 바라는 거예요. 예, 그렇게 딱히 제가 추천드리진 않는다. 호불호 이거는 만들어 놓긴 했는데 넣을까 싶긴 해요. 처음 제가 얘기하는 것들 먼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것이 게임 센터 소녀와 이문화 교류, 이거가 라프텔에 요번에 올라와서 추천합니다. 일단은 그냥 귀여워. 일단 여주가 좀 귀엽고, 그리고 이게 컨셉이 뭐냐면 이제 남자 주인공이 게임장에서 게임방에서 이제 일, 일하는 알바고, 여주가 영국인가 아무튼 유럽에서 일본으로 이사 온 애야. 그래가지고 일본말을 못해요. 그 항상 영어로 대화를 해야 하고, 그런 거에서 오는 약간 또 조금 특이 컨셉? 그런 느낌이고. 어, 맞아, 일단 좀 귀여워. <laughs> 여주가 좀 귀엽고 퀄리티도 나쁘지 않았고. 이게 애니를 어디서 만들었지 여러분들? 동화, 아, 노마드에서 했구나. 아, 야, 여기가 이렇게 만들 수 있구나. 이거 괜찮아요. 추천합니다. 가라오케 가자. <laughs> 이거 봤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재밌어요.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 재밌어. 이게 구라가 아니고, 아니 진짜 좀 웃을 만한 포인트들이 많아. 이게 어떤 애니냐면 남자 주인공이 합창부 부장이야. 고등학교 삼 학년이고 합창부 부장인데 공연을 하는 거를 이 왼쪽 이 남자 또 한 명이 야쿠자거든요. 야쿠자인데 얘가 딱 봐가지고 얘를 납치를 해. 거의 납치, 납치 비스무리하게 해. 납치를 해가지고 노래방에 데리고 와요. 가라오케 데리고 와가지고 나한테 노래 가르쳐달라 해. 왜 노래를 가르쳐달라 하냐면 야쿠자가 자기 조직의 두목이 노래를 그렇게 좋아한대. 노래를 그렇게 좋아해가지고 자기 조직원들 싹 다 데리고 거의 주기적으로 노래 대회를 한대. 노래 대회를 본인이 이제 심사를 맡아가지고 가장 못한 애 한 명을 딱 본인이 정해서 그 못한 애한테 자기가 직접 이레즈미를 그리, 그려. 개못 그려, 보스가. 보스가 개못 그려가지고 문신을 개떡같이, 개떡같이 진짜 문신을 그리게 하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 절대 걸리면 안 된다 해가지고 노래를 배우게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어, 비엘 좀 심하지 않냐 싶을 수 있는데요. 있어요. 좀 은은하게 있어. 이게 살짝 그 포인트들이 있어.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아무렇지가 않거든. 그 한 번씩 그 드문드문 나오는 그 대사에서 오는 그, 그 향이 있어. 아니, 그냥 스킨십으로는 전혀 그런 게 없거든. 히카루 같이 스킨십에서 오는 그런 건 없어. 근데 한 번씩 그 대사에서 오는 어 씨발 <laughs> 약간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실제로 제가 사전 조사를 좀 해보니까 이게 후속작이 있어요. <laughs> 가라오케 가자가 후속작이 있거든요. 페스토라, 어, 레스토랑에 가자 그런 게 있는데, 후속작에서는 그 학생이 대학생이 돼가지고 <laughs> 이제 성인 대 성인으로 만나. <laughs> 그래서 조금 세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어, 비엘 작가가 어떻게든 숨기긴 숨기는데 약간 드문드문 한 번씩 튀어나오는 약간 루리의 보석 같다고 할 수 있지. 어찌되었든 근데 이게 왜 재밌냐? 그럼 여기서 뭐가 재밌냐, 뭐가 재밌냐는 건데, 일단 노래 위주로 나오니까 우리가 알만한 노래들이 많이 나와. 요네즈 켄시라든지 그 우타이테 노래도 나오고 그 엑스재팬 노래도 나오고 쿠레나이, 되게 우리가 알만한 노래들이 일단 많이 나와서 좀 공감할 요소들이 많다? 그런 것도 있고, 조금 요즘 트렌드를 조금 따오려는 느낌도 있고, 개인적으로 좀 애니 분위기 자체는 약간 일본 드라마 보는 느낌이더라고, 제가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막 비엘을 막 엄청 싫어하는 거 아니면은 한번 먹어볼 만해요, 이거. 그리고 이게 또 야쿠자 성우가 그 오노 다이스케예요. 조타로란 말이죠. 이런 거 또 잘하시거든. 나 생각보다 괜찮게 봤어. <laughs> 재미, 재밌었다. <laughs> 퀄리티도 좋아요. 이게 동화공방에서 만들어서 퀄리티도 어, 철야. 아, 철야. 야, 이거 저 이번에 좀 봤는데 아직 다는 안 보고 한 절반 정도는 봤거든요. 아, 진짜 존나 재밌어. 농담이 아니라. 아, 이, 아, 이게 일 기가 그래도 조금 몇 년 됐잖아요. 아, 뭔가 차이, 재미가 있을라나 싶었거든, 나는. 근데 아, 존나 재밌어, 진짜로. 얘가 어, 훨씬 더 귀여워졌는데 진짜로? 아, 훨씬 귀여워졌어, 여주가. 그러니까 뭔가 전, 전체적으로 나즈나 어, 전체적으로 애니메이션 자체는 좀 어두워졌거든. 약간 좀 딥해지고 좀 더 서스펜스적으로, 서스펜스적으로 좀 더 깊이 들어가는 느낌이 있는데 여주는 훨씬 귀여워졌어. <laughs> 옛 일 기에서는 약간, 약간 분위기 자체는 좀 밝은 편이고 나즈나가 조금 후카시 잡는, 약간 가오 잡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 기에서는 그런 거 없이 나즈나가 완전 가드가 풀렸어. 그리고 내용도 확실히 좀 흥미가 가는 느낌이고 퀄리티도 일 기랑 거의 비, 어, 비슷한 느낌이고 연출적으로 엄청 좋더라고.
나는 요번 분기에서 히카루만 약간 이런 좀 어두운 분위기 이런 연출 잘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야, 철야도 엄청 잘해. 거기에 못지않게. 오랜만에 봤음에도 불구하고 비스크돌과 거의 비슷한 폼을 보여주는 것 같다. 타코피는 일단 올릴게요. 어차피 제가 영상도 따로 올렸고 제가 뭐 굳이 디테일하게 얘기하진 않겠습니다. 영상 보고 오시면 되고요. 아마 연말에 뭐 시상식 같은 거 약간 인기투표 이런 거 하면은 꽤 나올 겁니다. 잘 만들었어요. 애니, 그러니까 이게 중단편인 거를 감안을 해도 되게 잘 만들었어. 다른 장편 애니들과 비교를 해도. 최근에 이런 애니가 없었죠. 타코피 같은 그런 애니도 잘 없었고, 기카이도 어차피 길게 얘기 안 할 거니까 기카이도 강추해요. 티비 애니랑 극장, 여, 극장판이기 때문에 당연히 비교는 안 되지만, 예, 제가 뭐 이거는 이거 관련으로 영상 여러 개 올렸고 기카르는 꼭 극장 가서 보셔야 합니다. 비와노와도 추천합니다. 어, 왜 추천드리느냐? 여러분들 지금 라인업을 보세요. 진짜 농담 아니라 힐링물이 없어요. <laughs> 그나마 루리의 보석인데 루리의 보석이랑 또 비와노와랑 또 그, 그 결이 다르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실상 이번 삼 분기에서 나는 조금 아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고 이런 힐링물 좀 좋아한다 싶으면은 향꽃? 근데 향꽃도 뭔가 아 이 좀 장르가 다르잖아. 향꽃은 일단 기본적으로. 그래서 진짜 순수 힐링을 위한 애니는 나는 비와노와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 그래서 좀 유니크해. 유니크하고 생각 잘 만들고 있고, 이것도 그냥 자기 위치에서 묵묵하게 하고 있어. 사일런트 위치 얘기하는 거야? 근데 마녀도 이거는 힐링과는 아니지. 그냥 힐링 베이스가 있는 거지. 그냥 힐링과는 아닌 거죠. 뭐 저의 성격상 뭐 무난이나 이런 아래쪽으로 갈 경우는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에 갈 애니들은 내가 거의 안 보기 때문에. <laughs> 그런 거는 감안해야죠. 사일런트 위치 얘기했으니까 사일런트 위치 얘기할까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후반에 좀 요번 최근 한 한두 편 굉장히 폼이 좋았고요. 중간에 조금 뭐지 싶은 거가 좀 있었는데 최근 편들이 나쁘지 않았어. 되게 좀 좋은 느낌이었어가지고. 그러니까 뭔가 사일런트 위치는 기대감이 엄청 크진 않아. 기대감이 크지는 않는데 화수가 지날수록 그래도 기대감이 떨어지진 않아요. 막 생각했던 것보다는 꼬라박진 않고 있다. 어. 대신에 이제 조금 아쉬운 것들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감독이 이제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한 거거든. 이거 원작 자체는 조금 추리물 베이스도 강하고 애니가 그걸 많이 포기를 했어. 많이 포기를 해가지고 이게 진짜 애니를 보다 보면 이게 왜 이렇지? 약간 이런 구간들이 있어, 중반에.
그래서 아 뭔가 잘 만들어도 칭찬을 하기가 조금 애매한 그런 느낌이 있죠. 그래가지고 애니메이션이 전반적으로 주인공의 그런 모에함을, 귀여움을 좀 강조하고 엄청 고평가하기에는 어렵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못 만들었다라고 하기에는 본인이 원작을 엄청 좋아하지 않는 이상이야. 메인 에피소드는 관심이 좀 안 가긴 해. <laughs> 맞아. 메인 에피소드는 솔직히 관심이 좀 덜해요. 그런 건 있지. 자, 일단 너네들 다 올라가봐. <laughs> 너네들 일단 다 올라가. 팬스가는 솔직히 호불호 있어요. 호불호 C다라는 거는 별로다라는 게 아니라 진짜 호불호가 C다는 거야. 이게 너무 오랜만에 나오니까 그때 그 당시에 나의 감성이랑 지금의 나의 감성이랑 좀 달라졌다라는 걸 느끼긴 해요. 되게 오랜만에 나온 거 치고는 되게 새로운 것들을 많이 넣어주기는 해. 사자보이즈도 그렇고 요번 신캐들도 되게 좀 어, 나왔고 액션씬도 꽤 잘 뽑고 있고, 최근에 보니까 또 그 캅, 캅크래프트인가 그 옛날에 씨 트리거에서 오마주하고 막 그러던데. 그러니까 얘네들이 팬스가가 그런 거를 좀 노리는 것 같아. 이게 애니메이션도 이 십덕들도 제작사 팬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트리거 팬덤을 약간 노리는 느낌이긴 해. 그러니까 좀 더 딥하게 가는 거지. 또 좀 더 매니아적으로 가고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래가지고 트리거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분들은 팬스가 진짜 좋아할 수 있지. 내가 나이를 먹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팬스가가 막 썩 재밌다라는 느낌은 솔직히 못 받고 있긴 해. 시티? 너도 가라. <laughs> 아 이거는 근데 시티는 제가 완벽하게 파악을 했어요. 정이 들어야 돼. <laughs> 정이 들어야 돼요. 시티는 이 작중 배경에 녹아들어야 하고 내, 나 자신도 나 자신도 이 세계에 있는 것 같은 거기에 녹아들어야 하고 이 캐릭터들과 정을 붙여야 돼. 그래야 얘네들이 좀 웃겨. 그러니까 이 작품 자체의 유머 코드에서 재미를 찾으려고 하면 안 되고 내가 이 작품에 녹아들어야 돼. 당연히 이 세계관에 녹아든다라는 거는 이 시티에서 보여주는 그런 체급, 자체 체급, 퀄리티 그런 거에 나 너무 내 스타일이다. 이것도 녹아든다의 하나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찌되었든 시티가 굉장히 요번 삼 분기에서 정말 잘 만들고 있는 애니 중에 하나는 맞아. 이런 애니가 없어. 지금 삼 분기에서 시티 같은 디테일, 밀도를 보여주는 애니는 없거든. 작가가 가지는 그 특유의 취, 색깔 그런 것들이 너무나 강하게 더 드러났고, 이게 일상이랑 약간의 차이가 뭐냐면 일상은 그래도 조금 쪼개져 있는 느낌이었거든. 캐릭터마다. 예, 내가 개그 콘서트 예를 많이 드는데 일상은 진짜 그냥 각 코너마다 나뉘어 있다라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아. 근데 이번 시티는 모든 캐릭터가 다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이 정말 강해요. 그래가지고 이 시티라는 세계관에 녹아들어야만 이 애니메이션의 취향에 맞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저는 드-, 강하게 받더라고. 잘 만들었고 충분히 누군가에게는 분기탑이라고 얘기할 만한 그런 포텐셜을 가진 애니는 맞아. 근데 이거를 보편적인 관점에 봤을 때는 재미없게 볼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을 것 같다라는 느낌은 지울 수가 없다는 거지. 팬스가 시티 둘 다 아마존 독점인데요. <laughs> 어찌되니 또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네요. 배드걸 한 자리 정도는 채워넣자. <laughs> 배드걸은 뭐 솔직히 깊게 얘기할 건 없죠. 그냥 키라라 애니 평균이에요. 키라라 애니는 항상 이런 폼, 이 정도 폼은 나왔던 것 같아. 이 정도 폼은 항상 나와줬는데 그냥 보치라는 규격의 애니가 나왔다 보니까 키라라 애니가 엄청난, 얘네들이 애니를 수작으로 만드는 약간 그런 약간 가스라이팅을 받고 있다는 거지. 아, 볼 거 없으면까지는 안 내려간다고? 이거 내려갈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자리가 많아가지고 둘 데가 없어서 여기 놨다는데. 그래서 그냥 배드걸 정도가 키라라 애니의 평균인데 사실은 제가 항상 말하지만 배드걸을 삼 분기에서 굳이 볼 이유가 본인이 그런 키라라 일상계를 좋아하지 않는 이상, 아니 이게 있는데, 진짜로 이게 있는데 어떻게. 무리무리는 요번에 이제 사츠키 에피소드 끝났죠. 이제 아지사이 편인데 저도 아지사이 편은 안 봤어요. 그래가지고 애니를 엄청 기대 중이고, 무리무리가 정말 저는 놀라운 거는 얘네 왜 퀄리티가 안 무너짐? 보통 이런 백합 애니는 이 정도 됐으면은 퀄리티가 무너져가지고 아이고 마음의 준비해야지 이런 게 와야 하는데 왜 얘네 퀄리티가 유지가 되는 거냐고. 나 이게 너무 이해가 안 돼. 왜 계속 어 긴장의 끈을 놓게끔 하냐 이거야. 어? 얘네 원래 이렇게 잘 만드는 데였나? 생각보다 센스도 유지, 어, 그 애니 센스도 꾸준하게 잘 유지해주고 있고, 어, 내가 알고 있던 내용도 잘 녹여내고 있고, 점점 이제 백합 애니는 더 늘어날 거거든요. 진짜 무리무리가 그 최전방에서 지금 현재 이 백합 전선의 최전방에서 아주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어. 고기 방패로 나갔던 애니가 개처맞고 죽어버렸기 때문에 무리무리가 이 부담감이 엄청나게 컸는데 그거 엄청나게 방어를 잘해주고 있다. 아무튼 굉장히 저는 강추합니다. 진, 진짜 농담 아니라 백합에 아직 어색하, 백합이 아직 어색하신 분들한테 무리무리를 보고도 아, 난 아직도 별로다 그러면은 백합 안 보셔도 됩니다. 아, 당신은 백합하고 안 맞군요. 하지만 이거 보고 어? 재밌는데 하시는 분들께는 새로운 세계가 열려, 열려 있다는 거야. 얼마나 좋아. 자기의 취향을 테스트할 수 있어. 미카도노? 무난해요. 개인적으로 너무 그러니까 너무 안전빵으로 갔다는 느낌이 커. 특색 있는 그런 러브 코미디로 갈 수 있는 소재들을 가지고 재료들을 가지고 너무 안전빵으로 간 느낌? 본인이 이런 하렘류 엄청 좋아하는 거 아니면 굳이 볼 필요는 없긴 해. 클레바테스 강추하죠. 이거 진짜 숨은 꿀렌이야 진짜로. 클레바테스가 언급이 참 잘 안 되거든. 뭐라고 할까, 내용으로 재밌게 한다라는 느낌이야. 애니메이션 그러니까 디, 퀄리티가 좋아서 재밌다가 아니고 캐릭터가 매력적이라서 재밌다도 아니고 액션씬이 좋아서 재밌다도 아니야. 그냥 순수 내용으로 재밌게 만드는 애니라는 거야. 뭔가 흥미가 가게 하고 어? 이 뒤에 뭐가 돼 있을까? 그런 좀 궁금증도 발생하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뭐 퀄리티가 별로냐, 그건 아니야. 일 점 오 티어급은 꾸준히 해주고 있어. 이제 말 그대로 액션씬이 살짝 조금 빈약하다, 다른 거에 비해서. 그런 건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이 애니는 액션씬이 그렇게 막 중요한 애니는 아니야. 장르가 좀 다크하죠. 그리고 클레바테스의 이제 특징이 뭐냐면, 보통 이제 그런 최근에 이제 이세계물들이 많아지면서 용사에 대한 부, 그 용사를 되게 쓰레기로 만든 그런 추방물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되게 많지 않았습니까? 그런 이세계에서 용사가 진짜 개쓰레기로 나오고 주인공이 그 용사를 무찌르는 그런 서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다 보니까 장송의 프리렌에서 정통의 용사를 다시 보여줘가지고 또 각광을 받았잖아요. 힘매를 통해서. 클레바테스는 용사가 미움받는 세계관이야. 용사가 쓰레기인 것도 아니고 정통적인 용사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용사가 미움을 받는 세계관이에요. 또 거기서 오는 또 재미도 있고요. 기절용사 무난합니다. 그래도 후반 가면서 조금 뭐라고 해야 할까, 기절을 좀 덜 하긴 해요. <laughs> 근데 이제 워낙 고점 자체가 그렇게 높은 애니가 아니기 때문에 추천까지는 좀 애매하다. 클레바테스. 클레바테스가 그래도 원래 여기였거든요. 그래도 한 단계 올라갔습니다. 아, 가치아쿠타, 가치아쿠타. 죄송해요. 너무 왕도였어가지고 초반에 그 정도인가 했는데 그래도 지금까지 제가 쭉 봐온 바로는 아, 확실히 본즈의 그 체급을 무시할 수 없다. 거기서 오는 든든함이 확실히 좀 달라. 뭐라고 해야 할까, 액션도 진짜 이능력 배틀의 전형을 보여줘요. 그러니까 막 힘 대 힘으로 꽝 해가지고 더 센 놈이 이긴다 이런 게 아니라 진짜 그 능력을, 능력의 허점을 파, 파헤쳐, 파헤치려 하고 카운터를 하고 카운터를 하고 카운터하는 그 능력자 배틀의 양상을 그대로 보여줘요. 대신에 이제 능배물 특성상 말이 많아요. <laughs> 예, 능배물이 대부분 능배물이 그렇긴 한데 능력 물어봐야 하고 내 능력 설명해야 하고 아 능력 카운터하는 방법 알려줘야 하고 <laughs> 일단 좀 말이 좀 많아. 이게 능배물상 어쩔 수가 없어. 귀칼보다 말 많냐? 귀칼은 좀 다른 게 귀칼은 싸울 때도 말이 많아요. 싸, 안 싸울 때도 말이 많고요. 귀칼은 싸울 때도 많고 회상할 때도 말이 많아요. 그거는 좀 다르죠. 아무튼 약간 어 그래도 능배물로서는 좀 훌륭한 그런 모습들 많이 보여준다. 이제 다섯 개. 저번 합방에서 되게 고평가했던 다섯 개인데요. 일단 루리의 보석 먼저 하겠습니다. 강추에서 추천으로 내리겠습니다. 일단은 한계, 아니, 한계 아닌 한계가 드러나고 있다. 이게 결국에는 일상물의 한계다. 그러니까 일상, 어, 이게 마인크래프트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스토리적 한계. 아, 무리무리가 강추인데 루리의, 아니 무리무리가 훨씬 더 재밌다니까. 진짜 농담이 아니고. 야, 무리무리가 훨씬, 야, 재미는 훨씬 재밌어. 눈에 이게 시청각 자료에서 오는 정보들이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루리의 보석은 집중하면서 봐야 하거든. 근데 하, 이 뭔가 집중해서 봐야 하는 애니들 사이에 두면은 그 정도로 재밌냐 하면은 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단 말이야. 루리의 보석 물론 잘 만든 애니지만 결국에는 다른 메인 스토리를 가지고 이야기를 진행시키는 이런 애니들에 비해서는 재미면에서는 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아, 향꽃도 정말 솔직히 헷갈려요. 여기 놔야지, 여기 놔야지. 지금 굉장히 헷갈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강추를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왜냐하면 그냥 와구리의 퍼포먼스가 말이 안 돼요. 이번 삼 분기 전체에서 와구리 정도의 퍼포먼스를 내주는 캐릭터가 있나? 많이 없어. 그냥 많이 없어요. 있어도 보통 후속이야. 보통 후속작 캐릭터들이 와구리 정도의 포텐셜을 보여주고요. 신작에서 와구리 정도의 포텐셜을 보여주는 친구? 제가 봤을 때 거의 없거든요. 아니, 와구리는 얼굴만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와구리가 보여주는 행동 하나하나, 말투 하나하나, 그런 거 전부 다 합쳐서 얘기를 하는 거야. 얼굴 하나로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얘의 성품, 행동, 그런 하나하나 다 따졌을 때 이 친구는 말이 안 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제가 근데 옛날에 만화 그 설명할 만화책 소개했을 때도 이 부분을 좀 우려를 했어요. 주변 인물들이 너무 착하다. 너무 학생들, 친구들이 너무 이거는 양아치스럽지가 않다. 제가 이거 옛날에도 좀 걱정을 했었어요. 그게 조금 애니메이션으로 오면서 더 심해진 건데 <laughs> 더, 더 심해질 거예요. 이게 더 심해질 건데 거기서 오는 조금의 호불호가 있죠. 향꽃은 나는 이거 만화책 봤을 때부터 아, 이거는 호불호 확실하겠다. 이거는 느낌은 받았어가지고. 누구는 계시라는데 누군가요? 그 기읍 키읔인가요? <laughs> 사실 여기에 가도 이상하진 않아요. 여기에 가도 이상하진 않아. 아니, 물론 얘네 둘하고 비교하면 솔직히 호불호급도 안, 안 되지. 어쨌든 근데 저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향꽃의 내용을 얼추 아는 상태에서 그래도 애니를 보니까 그런 건 있어. 쉽게 설명을 하자면 와구리 원맨쇼 그런 가치를 가졌다. 향꽃은. 어? 마리는 와구리 정도 아닌가요? 요번 분량까지 보면서 더 강하게 느끼는 게 뭔지 알아? 비스크돌은 진짜 고조 없으면 안 된다는 거야. <laughs> 오히려 이기 들어와서 마리는 비유를 하자면 마리는 에이스, 플레이어, 공격수고 고조는 감독이야. 축구는 감독 노름이거든요. 마리는 아무리 날고 기어도 얘가 메시급은 아니기 때문에, 물론 호날두급은 되는 것 같아. 호날두급은 되는 것 같, 되는 것 같은데 메시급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축구는 감독 노름이야. 물론 마린의 매력이 없다는 건 아니지. 마린의 매력도 물론 엄청나게 넘치고 사랑스러운 캐릭터인데 그 얘기도 맞는 것 같아. 이게 확실히 이 기에 들어오면서 코스프레 비중이 엄-, 좀 많이 늘었어. 이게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봤을 때 이제 비스크돌이 한번 터트려줄 때가 됐어. 약간 일 기에서 그, 그 <laughs> 러브 호텔 씬 같은 그런 하이라이트가 이제는 나와줘야 돼. 지금 생각해보면 비스크돌이 평균은 되게 높아. 진짜 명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 있을 만한 장면은 안 나오고 있어. 아, 그게 조금 지금 비스크돌의 아쉬운 부분이라면 아쉬운 부분이야. 더 쉽게 얘기를 하자면 벗어야 돼. <laughs> 아니, 이거 팩트야. 벗어야 돼, 마린이. 마린이 웃고 그런 거는, 먹고 웃고 이런 건 의미가 없어. 벗어야 돼. 어, 아직도 모르겠어. 인간은 원래 그런 동물이야. 어, 야, 니들 언제든 누키타시가 분기탑이라면서 내가 마린한테 옷 벗으라고 하는 게 이거는, 이게 논란이야. 이게 논란이야. 너네들이 누키타시 분기탑이라고 하는 거는 괜찮고. 아, 근데 아무튼 내가 얘기하고 싶은 요지는 비스크돌도 핵폭탄 같은 장면들이 필요하다는 거지. 아니 근데 강추 너무 많은데? 아 근데 진짜 강추긴 해 이번 분기에서. 이 뭐 내가 딱히 뭐 고평가 딱히 그런 것도 아니라서 과대평가하는 것도 아니야. 히카루, 나 지금 이 티어에 지금 혼동이 오는 게 뭔지 아니, 뭐, 뭐냐면 내가 지금 제일 마지막으로 본 애니가 철야거든. 철야가 나의 고점을 너무 뚫어주면서 아, 이 수, 순위를 어떻게 해야 할지 지금 감이 안 와요. 철야를 나 너무 괜찮게 봐가지고. 일단은 히카루 같은 경우에는 뭐 때깔이야. 이번 분기에서 좀 손가락이죠. 일단 이런 분위기를 내주는 게 제가 봤을 때 철야 말고 없는 것 같고. 그러니까 나는 히카루에서 조금 아쉽다라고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는 살짝 조금 루즈하다. 그러니까 미스테리인데 분위기를 너무 길게 가져가는 느낌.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는 계속 보여주거든. 이거를 빨리 조금 우리의 궁금증을 해소를 시켜줘야 하는데 분위기를 너무 잡아가지고 살짝 루즈한 감이 있어. 과연 여기서 일어나는 일은 대체 무엇인가? 추천. <laughs> 호러 장르는 내가 엄청 또 좋아하는 것 같진 않더라고. 내가 이번 히카루 보면서 좀 느끼는 건데, 아, 내가 이쪽 장르를 타 장르에 비해서는 막 그렇게 또 좋아하진 않는구나. 찐 게이물이라는 얘기 듣고 무서워서 손을 못 대고 있음. 근데 저거 말은 맞아요. 찐 게이물 맞아요. 솔직히 비엘 농도로 봤을 때는 얘가 더 나아요, 가라오케가. 왜냐하면 애초에 주인공이 히카루를 좋아하잖아. <laughs> 거기서부터 끝난 거지 뭐. 주인공이 진짜로 히카루를 좋아한다는 설정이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조금 그런 부분들을 서스펜스라든지 그런 걸로 조금 가려, 점점 더 가리고 있긴 해요. 단단한 당연히 올리겠죠. 티비에서 맛집 소개하는데 엄청 유명해져가지고 갔는데 진짜 맛집이었던 거임. 구라가 아니었던 거임. 단다단은 근데 좀 항상 어려운 숙제를 푼다는 느낌이 있어요. 단다단은 이미 기대치가 여기까지가 있어. 다른 애들은 기대치가 한 어깨, 어깨 아래 약간 이런 느낌인데 단다단은 이미 기대치가 머리를 넘어섰어. 단다단은 조금이라도 폼이 안 좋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아, 별론데? 이, 이 소리가 나올 정도로 이미 단다단은 그 단계까지 와버렸어. 정말 요번에 이 기에서 정말 다양한 것들을 하고 있죠. 단다단은 일 기 때부터 제가 뷔페라는 표현을 많이 썼는데, 그리고 요번 분기가 다 너무 에겐스러워. 향꽃도 그렇고 비스크돌도 그렇고 이런, 뭐 이런 것들 다, 다 에겐, 에겐이야, 에겐. 왜 무리무리도 마찬가지고 다 에겐인데 단다단은 진짜 그 썸에서 오는 그 달달함, 정말 아, 내가 다가가야 하는데 아, 딱 그런 아슬아슬한 그 썸의 그 달달한 맛을 단다단이 표현을 해줘요. 그래서 단다단의 로맨스가 좀 더 귀한 느낌이 있고요. 솔직히 이거는 말이 썸이지 이 정도면 거의 뭐 사귄다고 봐야죠. 예. 어찌됐든 단다단이 저는 더 고점을 보여줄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고요. 아, 근데 일단 순위 조정이 좀 필요하긴 해요. 내려 내려 일빠따는 타코피로 할게요. 어차피 후반부에서는 또 빠질 거기 때문에. 아, 비와 너와 무난으로. 가라오케 생각보다 재밌었어. 웃을 포인트가 꽤 많아, 가라오케는. 귀칼은 극장판이기 때문에 제일 끝에 놔두겠습니다. 네, 이거는 아예 비교할 게 안, 안 되니까. 사일런트는 입국 컷으로 가는 게 맞고, 솔직히 지금 기대치는 가치아쿠타가 조금 더 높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고점을 더 높이기가 참 어려운 애니야. 저점을 든든하게 가져가는 애니지 여기서 더 고점을 보여주긴 좀 어려워 보이거든요. 물론 얘네 폼을 봤을 때 나올 수도 있는데 이게 맞는 듯? 그러니까 결국 향꽃은 내가 내용을 얼추 아니까 살짝 내려간 감이 있고, 히카루는 진짜 뭔가 좀 보여줘야 하고 증명을 해야 하고, 클레바테스가 진짜 생각보다 맛돌이에요. 좀 사람들이 안 봐서 진짜 좀 아쉬운? 강추가 너무 많다. 이게 무슨 말이냐? 삼 분기가 띵분기다. <laughs> 역대급이다. <laughs> 아, 역대급? 아, 역대급은 모르겠어. 역대급. 근데 극장판까지 따지면 역대급 아닌가 진짜로? 아니, 귀칼하고 톱까지 여기 이제 나중에 가면 이거 톱까지 껴야 하는데, 어? 여기 지금 있단 말이야. 이, 이 정도 이게 영화까지 합치면은 진짜 역대급이 맞긴 해. 황금 분기야 이 정도면 진짜로. 황금 분기라고 할 수 있을 정도야. 이게 또 백 미터까지 우리나라에 들어온다? 개인적으로 귀칼보다 기대했던 게 체인소맨이었고, 체인소맨보다 현재 기대하고 있는 게 백 미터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지키고 있어. 많이 수성 중이야. 물론 이제 후반 가면 더 떨어지겠죠. <laughs>